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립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옥계동 다가구주택으로 인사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티케이 신공항 배후 주거지역으로 앞으로의 호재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미 국가산업 사 단지, 오 단지를 품고 있어 공간 근로자의 수요가 풍부합니다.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여 공실 걱정이 없습니다. 지도를 보며 오늘 매물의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백오만 평 규모의 구미 사공단을 끼고 있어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합니다. 약 일만 이천 세대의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어 생활 인프라가 좋고 상권이 우수합니다. 초, 중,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고 금오공대와 경운대학교가 있어 대학생 수요가 많습니다. 호재 많은 구미 오공단이 가까이에 있고 확장단지와 상권을 공유하고 있어 시너지 효과가 더욱 큽니다. 매물 앞 옥계 네거리입니다. 산업단지와 대학교, 구미 각지로의 이동이 용이하고 교통이 편리합니다. 대형 다이소를 비롯한 먹자골목, 카페 등 상권이 밀집되어 있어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상권 중심 지역에 빅마트가 있어 생필품 구입에 편리합니다. 오늘 매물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의 양포 도서관입니다. 옥계동 주민과 다른 동의 주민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우수한 입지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 설명을 마치고 지상 영상으로 매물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칠십삼 평, 연면적 백이십사 평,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반듯한 정방형 토지의 형상이고 전면 십 미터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일 층 전체 필로티 주차장으로 사용 중이며 여덟 대 주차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설치되었고 보안 씨씨티비 설치되어 안전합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하게 원룸 세 세대, 투룸 한 세대로 구성되었고 사 층은 원룸 한 세대, 투룸 두 세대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원룸 일곱 세대, 투룸 네 세대로 총 십일 세대의 구성입니다.
투룸 샘플 세대 영상 보시겠습니다. 내부 화이트 톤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어 유행타지 않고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디귿자로 설계된 주방이라 동선이 편리하고 양문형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작은 방과 안방 모두 사이즈가 큰 편이고 작은 방 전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수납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주방 옆으로 길게 형성된 베란다가 있어 단열이 좋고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건조기와 세탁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투룸 세대는 전세로 계약이 진행되었고 차후 월세로 전환하게 된다면 월수익이 더욱 극대화되는 운영을 추천드립니다. 인테리어와 옵션이 모두 신제품으로 제공되어 자본적 지출 없이 운영할 수 있고 위치가 좋아서 공실 걱정 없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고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어 오랫동안 싫증나지 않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레탄 방수 완료되어 누수 걱정 없는 옥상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금액 구억 오천만원, 인수금액 일억 육천만원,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삼백일만원, 수익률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